안녕하십니까. 현장중심 보상티비 박재병입니다. 오늘은 대구 칠성시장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 와보니까 어, 새동네 주택재개발 정비사업, 그리고 여기는 칠성 몇 지구 어, 주택재건축 사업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음, 바로 인근입니다. 바로 옆에. 그런데 하나는 도시정비법에 따른 주택재개발이고 또 하나는 도시정비법에 따른 재건축이에요. 그래서 뭐가 다른가? 결국은 새로 아파트 짓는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달라요. 특히 다른 게 뭐겠느냐. 사실 개인적으로 따질 건 사실 별로 없어요. 이게 보통은 그 지구가 지정될 때 재건축 지구냐 지역이냐 재개발 지역이냐 나눠지기 때문에 개인이 그걸 따질 필요는 없어요. 하지만 이제 정해졌을 때 거기서 이제 어떤 조합원이 분양 신청을 하면 크게 문제 따질 것도 사실 또 없어요. 그런데 따져야 될 때가 언제냐면 이제 분양 신청을 안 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. 분양 신청을 안 했을 때 이제 현금 청산을 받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받는가, 그게 다르거든요. 명확하게. 간단하게 주택 재개발은 수용 방식, 강제로 뺏는 방식, 그리고 주택 재건축은 매도 청구, 매도 청구가 되겠죠. 결국 강제로 뺏는 건 맞, 맞지만 음, 수용이냐, 소송을 통해서 거래대금을 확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제 동영상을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재건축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상담을 하시는데, 그것부터 먼저 이제 본인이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이게 어떤 사업인지 명확하게. 뭐 도시정비법에 따른 주택 재건축이냐 재개발이냐, 그리고 주택, 주택법에 따른 뭐 매도 청구냐, 아니면 뭐 토지 매수냐, 뭐 이런 게 다르거든요. 그 정도는 확인을 하셔가지고 상담을 구해야 서로 안 헤매요. 똑같은 말인데 이제 뭐 재건축인데 뭐 뭔 소리 하노 뭐 이렇게 되거든. 근데 그걸 명확하게 좀 확인을 하셔야 돼. 그건 알아야지 최소한. 내가 들어갔을 때, 그 사업지 편을 뺐을 때는 어떤 사업인지, 어떤 법에 따른 어떤 사업인지는 알고는 상담을 하셔야 서로가 혼선이 없어요. 음, 그래서 먼저 알려드리고, 그리고 뭐 어떤 사업이건 간에 그거 확인하시면 뭐 그거에 대한 법적 효과가 어떻게 된다, 어떻게 지-, 앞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음, 간단하게는 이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꼭 전화 주셔가지고 확인하시길 바래요. 가만히 있다가 뭐 나중에 뭐 도장도 안 찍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. 뭐 도장 하나 안 찍어도 사업은 도시정비법에 따른 사, 사업은 진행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, 그런 얘기가 들리고 그런 문서가 날라오면 어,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. 그게 좋습니다. 뭐 당연히 이제 아 나는 뭐 조합에 사는 데 따라가서 조합 분양 신청한다 이러면 조합에 충실하게 따르셔야 됩니다. 조합에 하는 활동에 충실히 따라서, 따라서 이제 사업이 아주 빠르게 진행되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.
여담으로 지금 대구 전국적인 아파트 경기가 안 좋죠. 지금 대구도 지금 어 아파트 분양이 엄청 많이 되고 있는데 뭐 미분양도 많다 그래요. 그리고 아파트 단가가 분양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이제 멘붕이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, 사실 저한테 물어요. 이거 분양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. 저는 모른다고 그래 사실은요. 어떻게 합니까 그걸. 저 점쟁이도 아니고. 근데 그거는 개별적으로 처한 상황이나 얼마나 투자했는지 어떻게 살 건지 앞으로 종합적으로 분석이 이제 분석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전화로 그래 물어버리면 제가 함부로 얘기 드릴 수 없어요. 안 그렇습니까? 남이 참 인생이 걸린 문제일 수도 있는데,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번 직접 방문하셔서 저랑 같이 심도 있게 한번 얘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